여워라 콜드콜 유튜버라고 할성입니다. 보험 파는 아줌마들 잘 들어. 니네 이제 좆됐어. 보험을 계속 팔고 있다. 계속 좆될 거야. 종신보험 절대 들지 마세요. 종신보험 든다는 건 그 보험 아줌마들한테 커미션 주고 수수료를 주고 그 대리 문제가 계속 발생되는, 대리 문제는 비용의 문제. 종신보험 들잖아요. 내가 십오만 불 넣었어요. 삼십 년 뒤에 얼마 될까요? 십칠만 불. <laughs> 저비용 인덱스 펀드 같은 데 넣어놓으면, 아주 전통적이고 저비용, 최저비용의 인덱스 펀드 같은 데 넣어놓으면 십오만 불이 구십만 불이 돼. 근데 종신보험에 넣어놓으면 어떻게 된다? 십오만 불이 십칠만 불이 된다고. 그리고 그 사이에 수많은 그 돈을 복리의 효과로 불릴 수 있는데 그 돈을 누가 앗아간다? 대리인, 보험 아줌마들. 잘 들어. 보험 아줌마들 그 돈을 계속 벌려고 하는데 지들은 투기로서 그 복리 힘도 모르고 투자의 힘도 모르고 다 투기자들이야. 그 투기자들 뭘 알겠어? 대리인들은 수수료라고. 수수료로 영업만 친다고. 진짜 고객을 위해서 생각할까? 그렇지 않다고. 걔네 머리에 없다고. 이런 교육도 안 받고 걔네는 회사에서 맨날 뭐 고객이 뭐 어떻고 뭐 보사, 상품이 어떻고 좋은 거 해가지고 니네들 이걸 채웠을 때 이 수수료가 더 올라가고 이것만 트레이닝 하는데 걔네 머리에 뭐가 있어? 금융 지식 있을까? 사람의 소통 능력이 있을까? 그리고 진정으로 고객의 입장을 생각할까? 지가 빚쟁인데 지가 힘든데. 대리 문제라고 하는 건 비용 문제라고. 그 비용을 온전히 누가 책임진다? 고객들을. 그래서 보험 잘 팔아. 어떤 사람들은 막 외제차 굉장히 멋진 집도 살 수 있어. 그 다 누구 돈일까? 고객의 대리 문제, 고객의 돈이라고. 고객은 그 사람한테 과연 그걸 지불하기 위해서 보험을 들어놨을까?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. 종신보험 들지 마세요. 보험을 들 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. 그리고 보험에 비용이 많이 나간다는 건 당신 인생 좆되고 있다는 뜻이에요.